영상 속 사람들은 창의력이 너무 좋아서 일상적인 것들로 마법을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면 이 친구는 평범한 연필과 종이로 이런 걸 만들죠. 겨우 스마트폰으로 얼마나 멋진 영상을 찍을 수 있겠어요? 하지만 케빈 러스트 같은이라는 사람은 그걸 해냅니다. 잠깐만요. 이 사람들 어디로 사라지는 거죠? 이젠 알죠. 하워드 리가 만든 차원이 다른 거리 예술이에요. 여러분도 이 사람처럼 구부러진 팔을 원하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사람이 만든 샌프란시스코의 모형은 2.7m가 된다고 하네요. 10만 5,387개의 이쑤시개를 가지고 37년에 걸쳐 만들었다고 해요. 보통 일반 사람들은 알루미늄 캔으로 뭘 하죠? 아티스트의 손에 들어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를테면 이런 거죠. 이 호랑이를 3D 펜으로 만들었다는 거 믿겨지시나요? 길고도 힘든 과정이기는 했지만 가치가 있는 일이었죠. 그냥 금속 철사로 소녀가 뭘 만드는지 보세요. 작은 비방이 참 먹음직스럽죠? 이건 게살 패티 레시피인가요? 딸기 케이크가 얼마나 맛있어 보이는지, 그리고 이 페이스트리는 어떤가요? 뭐 시도해보시는 걸 추천하진 않지만요. 모두 폴리머 클레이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친구들은 고질라 대 킹콩 영화를 너무도 기다렸어요. 그래서 나무 조각을 깎아서 영화를 위해 바치기로 한 거죠. 이 젊은 아빠는 한 걸음 더 나아갔죠. 아들을 위해 나무로 BMW를 만들어주기로 한 거예요.
잠깐만요. 운전까지 된다고요? 어느 쪽이 그림이고 어느 쪽이 조각인지 맞춰보라고 하려고 했는데 손이 영상에 찍혀버렸어요. 아무튼 엄청 비슷하지 않나요? 그림이 너무 사실적이에요. 초현실적인 계란 그림도 마찬가지죠. 이 사람은 유명 블로거의 머리를 유리에 담았어요. 진정하세요. 초성하니까요. 그런데 진짜 같죠? 유리를 20층으로 쌓아서 사진의 디테일을 레이저로 담아냈다고 해요. 그리고 나서 나무 케이스를 만들고 조명을 연결한 후에 금속 프레임을 부착하면 완성! 디테일이 강해야 살죠. 3D 프린트를 만드는 과정이에요. 이 기계시계 정말 멋지죠? 기어를 3D 프린트한 다음에 수공으로 조립했다고 하네요. 볼트는 어디에 쓰는 거죠? 한 가지 옵션은 자물쇠로 만들어 사용하는 거죠. 아니면 포켓 금고 같은 거예요. 정확성의 힘입니다. 보고 있으면 갖고 싶지 않나요? 입맛을 돋우고 싶다면 이런 식탁에서 식사를 하면 되죠. 온갖 향신료, 말린 과일, 견과류가 가득하네요. 비슷한데요. 이번에는 목욕이죠. 남는 손목시계가 68개 정도 있으면 에폭시 레진에 담궈보세요. 절대 늦지 않을 겁니다.
It's time to stop. It's time to stop, okay? No more.
수박을 아름다운 꽃으로 조각했네요. 근데 어떻게 먹죠 이걸?
감자 장미 튀김이네요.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죠. 무서울 겁니다. 이 오토바이는 종이로 만들었대요. 저만 움직일 거라고 생각했나요? 조각들을 3D 프린터로 인쇄를 했는데요. 스트로보 조명을 설치했죠. 조각이 황금 각도인 137.5도를 돌 때마다 조명이 켜져요. 그리고 조각상의 나선수는 항상 피보나치 수라고 하는군요. 참을성을 시험해보고 싶으시다고요? 684개의 종이로 종이 접기를 해보세요. 종이 예술 몇 개를 더 보여드리죠. 이 공방에서는 디즈니 캐릭터를 실감나게 만드는군요. 그랑클 스탠이란 캐릭터 기억하시나요?
And here we have Rock that looks like a face rock. The rock that looks like a face.
실제 사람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캐릭터와 정말 똑같이 생겼죠? 초콜릿 레고 같지 않나요? 하지만 눈에 보이는 걸 다 믿지 마세요. 스톱모션으로 편집한 거거든요. 물감 떨어뜨린 게 이렇게 예쁠 거라고 상상이나 하셨나요? 이 예술가는 정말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 테크닉을 좀 보세요. 그리고 이게 결과물입니다. 경기 전에 치어리더 공연을 한 번쯤은 보신 적이 있겠죠? 가끔은 너무 멋지고 대단한 공연이어서 사실은 시합을 보러 온 것이라는 걸 깜빡할 때가 있죠. 저 싱크, 스킬, 편안함을 좀 보세요. 멋진 여성들이죠. 이 여성은 배심원들을 놀래키기로 했어요. 이건 혹시 마술인가요? 구도를 좀 아는 사진작가의 작품이었군요.
이봐, 그 여자 먹지 마! 잠깐만요. 그런 게 아니었군요. 사진이었어요. 오렌지를 하얀 바탕에 아래쪽에서 빛을 비추면 이렇게 되죠. 아, 이건 그냥 손하고 얼음이에요. 하지만 이런 거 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좋아요 누르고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채널 구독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